케이티 파이브지 요금제 신규로 출시했네. 오, 만 원이나 저렴한데. 근데 이거 뭐야? 문제점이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최신 스마트폰의 모든 정보와 통신상품들을 쉽게 리뷰하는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케이티에서 파이브지 요금제 두 가지를 신규로 출시했는데요. 기존보다 저렴한 요금제들이지만 치명적인 문제점들이 있더라고요. 살펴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표가 새로 출시된 케이티 요금제입니다. 처음으로 파이브지 세이브 요금제의 경우 월 사만 오천 원에 기본 제공 데이터를 오 기가 제공하고 다 쓰면 사백 킬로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데이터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공유는 오 기가입니다. 기존의 케이티 파이브지 요금제 중에 가장 낮은 파이브지 슬림 오만 오천 원 요금제보다 일만 원가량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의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 제공 데이터 이후에 사백 킬로비피에스 속도는 정말 느린 속도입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실제로 사백 킬로비피에스 속도로 인터넷 검색을 해봤는데요. 많이 느립니다. 인내심을 길러주는 속도입니다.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까지는 제공했어야 한다고 봅니다. 두 번째, 실제적으로 이게 가장 치명적인 문제점인데요. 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서 구월 일일 날짜로 케이티 위약금 제도 개편에 관련한 영상을 업로드하였는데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공시지원금으로 개통을 한 경우 요금제를 백팔십 일 유지하고 사만 칠천 원 밑으로 요금제를 내리면 공시차입금이 발생되는데요. 이 파이브지 세이브 요금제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즉, 스마트폰을 공시지원금으로 개통을 하고 높은 요금제를 백팔십 일을 유지하더라도 파이브지 세이브 요금제로 변경할 경우 위약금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로 출시된 두 번째 요금제 파이브지 심플입니다. 육만 구천 원에 기본 제공 데이터를 백십 기가 제공하고 다 소진하면 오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데이터를 무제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 파이브지 무제한 요금이 슈퍼플랜 베이직 팔만 원 요금제 인점을 감안하면 월 요금 측면은 칭찬해줄만 하지만 이 요금제도 문제점 투성입니다. 엘티이 데이터 온비디오 요금제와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월 요금은 육만 구천 원으로 같고요. 기본 제공 데이터는 파이브지 심플 요금제가 십 기가 많습니다. 이 요금제의 유일한 장점입니다. 데이터 sharing과 핫스팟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공유는 엘티이 데이터 온비디오 요금제는 기본 제공 데이터 백 기가 모두 활용이 가능하고요. 파이브지 심플은 고작 십 기가입니다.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결합에서도 문제점이 있는데요. 프리미엄 가족결합이라고 엘티이 기준 육만 오천팔백구십 원 이상 요금제를 사용할 경우 가입이 가능하며 내가 쓰는 요금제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는 결합인데요. 엘티이 데이터 온비디오 요금제는 당연히 가입이 가능하지만 파이브지 심플은 가입이 불가합니다. 파이브지 요금제는 정액 요금이 팔만 원 이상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슈퍼플랜 베이직 요금제부터 가능합니다. 멤버십 등급도 엘티이 데이터 온비디오 요금제는 브이아이피 등급을 제공하고요. 파이브지 심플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파이브지 요금제는 정액 요금이 팔만 원 이상인 슈퍼플랜 베이직 요금제부터 브이아이피 등급이 가능합니다. 아니 그럼 누가 파이브지 심플 요금제로 변경할까요? 파이브지의 높은 요금제로 개통하신 분들은 유지기간 이후에 무조건 엘티이 데이터 온비디오 요금제로 변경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신규로 출시된 케이티 파이브지 요금제 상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월 요금 측면에서 하향시킨 점은 좋았으나 실제적으로 제약도 많고 문제점들 투성인 요금제들이었습니다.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된 만큼 보완해서 다시 공지를 해줬으면 하고요. 아니, 요금제를 출시하면 뭐합니까? 바꿀 수도 없는 요금제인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추후에 케이티 파이브지 요금제들만 자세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케이티에서 파이브지의 낮은 요금제들을 출시했기 때문에 조만간 다른 통신사들도 신규 요금제들을 출시할 듯한데요. 케이티처럼 보여주기식 요금제가 아니라 진정으로 소비자분들을 위한 가성비 있는 신규 요금제들을 출시하길 바랍니다. 요금제 관련하여 새로운 소식이나 변경된 사항이 있다면 빠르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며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